네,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어, 저희 빅마마의 아무렇지 않은 척 노래 듣고 왔는데요. 아무렇지 않은 척 채팅창 어떻게 상황 좀 한번 볼게요. 어, 어디 한번 볼까요?
네. 네이버 나우 부자 되세요. <laughs> 어.
어.
와, 헐, 이 노래를 착석해서. 아, 네. 앉아서 좀 힘들었죠?
어, 조금 배가 접혔어요.
<laughs> 네. <laughs> 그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였어.
또 댓글에 또 콘서트 가자 하신 분.
아,
어, 오세요.
네.
대체 불, 어,
또 대체 불가 있고.
음.
눈물 날 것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이거 뭐야? 빨리 해줘요.
이것이 말로만 듣던 천사들의 합창인가요?
천사, 우리 천사인가 봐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오늘
그래서 화이트를 이렇게,
추천입니다.
분위기랑 의상이랑 뭔가
네.
맞아요.
진짜 천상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천사 같긴 하네요.
그렇다, 그렇다.
네.
어, 십 일 동안 다 같이 잘 버텨요.
십 일 남았네요.
건강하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건강하게 십 일만 버텨서 보자고요, 우리가.
맞아요.
정말.
네.
아유.
어, 여러분은 지금 빅마마 콘서트 ReBorn Prequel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아무렇지 않은 척 이것도 콘서트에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네, 바로바로 예매 클릭 클릭 해주세요.
그렇죠.
네.
네. 어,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코너는요. 우리 결혼해요 입니다. 어.
오.
어우.
보통 사월, 오월이면 결혼의 달이 많잖아요.
그렇죠.
여기 사월, 오월 어떻게 결혼 기념일이 있나요?
저는 여름이에요.
없네요.
저는 칠월 달.
여름이에요? 칠월,
네.
저는 삼월이에요.
삼월.
아.
근데 삼월 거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삼월 삼십일 일.
어, 삼십일.
사월이라 해요.
아, 사월 아니다.
사월이야 칠까?
사월 아니다.
<laughs>
저는 십일월이고
<laughs>
저도 십일월.
어, 아쉽게 저희들 안에서는 연원이 빼고는 뭐.
음. 사월, 오월은 없지만.
네.
근데 봄과 함께 결혼식을 올리는 신랑 신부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기까지 한데요.
음, 맞아요.
하지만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많은 커플들이 결혼식을 계속 미뤄왔다고 해요.
음.
저희 빅마마가 결혼을 앞둔 커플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하하고 싶어서 우리 결혼해요 라는 코너를 만들어봤어요.
우후!
<laughs>
축하, 축하,
축하해요.
네,
축하.
<laughs>
저희가 미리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음, 네.
뽑힌 커플에게는 추, 축전 멘트와 함께 축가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 네, 그럼 오늘의 주인공 단 한 커플의 사연 소개해 볼까요?
음.
안녕하세요. 오월 일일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부 한지은입니다. 예비신랑과 저는 제 동생이 이어준 두 살 터울의 인연입니다. 동생이 대학 전공 공부로 힘들어하던 도중 과외를 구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과외 선생님이던 저희 신랑을 처음 본 순간 언니랑 무조건 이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동생은 소개팅 할 생각이 없다는 저희 둘을 약 한 달간 설득했고 설득 끝에 나간 소개팅에서 전 신랑을 보자마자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랑 나는 결혼하겠구나.
그리고 첫 만남부터 막차를 타고 집에 갈 정도로 대화가 잘 통했었죠. 제 성격이 워낙 무던한 편이라서요. 연애 중 기념일에도 큰 이벤트 없이 덤덤히 지나가곤 했, 했었는데요. 심지어 일하느라 천일 기념일에 레스토랑 약속 잡아놓은 걸 잊어버린 거예요. 늦어도 꼭 와야 돼! 라는 남자친구의 말에 급하게 택시를 타고 갔는데 결혼 프로포즈를 해주더라고요. 와, 정말 근사한 프로포즈였어요. 제 무던한 성격 탓에 결혼 못할 뻔했습니다. 저를 연애부터 결혼 준비까지 늘 사랑스럽게 바라봐주는 우리 예비 신랑에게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을 기약하는 시작점에 빅마마 분들이 결혼식 축가를 불러주신다면 그 어떤 결혼식보다 행복할 거예요. 특히 저희 둘을 연결해준 동생은 빅마마 콘서트를 예매할 정도로 팬이거든요.
어, 축하해드려야 되겠네요.
바람직합니다.
그 동생에게도 큰 선물이 될 거고요.
<laughs>
빅마마님들의 특별한 축가로 하객분들에게도 저희 결혼식이 행복한 파티로 기억되길 바라며 축가 이벤트 신청해 봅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오, 어우, 축하합니다.
어,
훌륭한 동생을 두셨어요.
네.
그러게요.
진짜.
어, 우리 예비 신부 한지은님 보내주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사연?
그 프로포즈에 담긴 의미를 이제 크게 생각하시는 분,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계시고, 그냥 사연자분처럼 저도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런 쪽에는 좀 덤덤한 편이거든요.
덤덤하게. 음.
저는 심지어 프로포즈 없이 결혼을 했고 하면 죽인다고 그랬고 <laughs>
음.
<laughs> 왜?
좀 오글거려서 저는 그냥 평범한 게 좋다라는 쪽이었고, 좀 거, 이렇게 프로포즈 받으시지 않으셨어요?
아.
두 분은?
아니요. 저는 본인은 했다 그러는데 저는 받은 바가 기억 없는데.
<laughs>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어, 이런 억울한 일이.
아, 예.
<laughs>
이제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갔 갔어요.
아.
어.
조요, 조시, 조용히 넘어갔어요. 전 눈치를 못 챘어요.
프로포즈 없이?
예.
아, 아 하긴 했는데.
프란슨이랑 결혼하면 어, 교정하는 게 공짜야 이런 얘기가 프로포즈였다고 본인이 우기더라고요.
아, 그런
왜?
아,
어.
것들이.
이게 프로포즈야?
글쎄, 그래서 그러니까 어, 모르고
그러네. 진짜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겠네. 어,
그러게요.
넘어갔어요.
어.
그렇구나.
본인 받았어요? 했어요?
저는 결혼을 약속하고 그다음에 프로포즈를 받았네요.
아, 미리. 어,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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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죠. 네.
대체로 이렇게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만나서 어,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서로 마음이 이렇게 되고 나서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프로포즈를 받았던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민혜는
어, 저는 음, <laughs> 어, 생일날 약속을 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뭘 받았구나. 어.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화가 엄청 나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왔는데 그때 반지를 주셨습니다.
준비한다고?
네.
서프라이즈.
근데 그 화가 났는데 <laughs> 그 반지로
일부러.
던졌어요?
네.
받았어요?
<laughs> 아, 받았죠.
받았어요.
네, 받았습니다.
아,
<laughs> 네.
멋있네.
그렇군요.
어.
좋네요. 역시
아무튼 너무
와,
우리 결혼 얘기는
축하드려요.
여기 우리 사연 보내주신
에이,
어, 저 두 분이시구나.
한지은님, 와, 너무 예쁘세요.
어머. 선남
야, 선남선녀시다
어, 진짜.
선녀네.
근데 정말 첫눈에 한 번에 딱 보고 '이 사람이다.'
진짜.
싶으실 만하네요.
진짜 그러네요.
아니 근데 이
와, 진짜 너무
어 너무 예뻐요.
그 결혼할 연대 보면 뭔가 인연들이
음.
그렇지, 맞아요.
보이는데요. 아,
아, 진짜.
아, 저 때
얼굴 작은 것 봐.
세상에.
생각난다. 저 때 생각나요, 언니?
어 너무 예쁘다.
어, 한지은 씨 너무 아름다우신데?
음, 진짜
어 너무 예쁜데요.
연아 언니는 저희가 같이 사진 찍었죠.
너무 예쁘시.
저, 저희가 들러리 했었잖아요.
들러리로.
그 결혼 결혼 사진에 빅마마가 박혀 있어.
맞아요.
어.
<laughs>
<laughs> 진짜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어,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어, 너무 너무
네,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쁘세요.
축하합니다.
네.
예뻐요.
<laughs> 매일매일 새로운 기분으로 행복하시길.
어. 네. 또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아우, 저희가 노래를 꼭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축가를 저희가.
음.
<laughs>
네, 저희가 한지은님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모든 예비 부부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로 기분 좋은 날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바람이 내 귓가에 낮은 노래를 하고 키 작은 코스모스 미소 지며 한들한들 날 간지럽히네.
아침 햇살에 입맞춤하고 수줍게 그대 이름 부르며 꿈결처럼 그대의 미소가 그대의 향기가 방 안 가득 피어 기분 좋은 날 떠나요. 우리 단둘이서 아무 걱정 없이 어디든 좋아요. 노을지는 바닷가에 앉아 수많은 별을 세며 이 밤 잠들고 싶어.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행복하세요.
가방 한가득 추억을 담아 돌아오는 길 아쉬워해도 내일이면 또 다른 하루가 또 다른 얼굴로 나를 반길 거야. 기분 좋은 날 떠나요. 우리 단둘이서 아무 걱정 없이 어디든 좋아요. 노을지는 바닷가에 앉아 수많은 별을 세며 이 밤 잠들고 싶어.
가끔 소나기처럼 슬픔이 내려 그대 볼을 다 적셔도
그렇게 지나가겠죠. 지나가겠죠. 바람에 실려 먹구름도 흩어질 거야. 떠나요 우리 단둘이서 아무 걱정 없이 어디든 좋아요. 어디라도 노을지는 바닷가에 앉아 수많은 별을 세며 이 밤 잠들고 싶어. 나 그대와 잠들고 싶어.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